안녕하세요. 브리오슈 생지를 코스트코에서 판다는 것을 알고 빵을 쉽게 만들 수 있어서 소개해드려요. 오늘은 치즈롤, 모닝빵, 디너롤을 한 번에 만들어 보아요. 브리오슈 생지는 코스트코의 bakery 코너에 가서 직원분께 말하면 안에 있는 냉동고에서 가져다 줍니다. 가격은 삼십사 점 구구이고 삼백삼십 개가 들어있어요. 양이 많아 지인들에게 나누어주고 지퍼백에 담아 냉동고에 보관했습니다. 빵 만들기 전에 먼저 할 일은 생지를 따뜻한 실온에 랩을 씌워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두니 두 배 크기로 해동 발효되었습니다. 치즈롤부터 만들어 볼게요. 모짜렐라 치즈를 칠 센티미터가량 잘라 준비해 주세요. 바닥에 밀가루를 뿌려 반죽이 붙지 않게 하고 두 배로 부푼 생지를 밀대로 밀어 공기를 빼줍니다. 치즈를 올려 돌돌 말아줍니다. 이음새 부분을 꼬집하고 평평히 만들어주고 양끝도 꼬집해서 둥글게 모양 내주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구울 때 모짜렐라 치즈가 새지 않게 야무지게 꼬집해주세요. 다음은 모닝빵 만들어요. 손바닥이나 손가락으로 누르면 피식하고 소리가 나면서 공기가 빠집니다. 공기를 빼고 손바닥에 올려 둥글게 만들어줍니다. 평상시에는 반죽을 발효시켜 빵을 만드니 시간도 오래 걸리고 쉽지 않았는데요. 브리오슈 생지는 일 차 발효를 한 냉동 생지라서 무슨 빵이든 간편하고 쉽게 만들 수 있어요.
팬에 올리고 예쁜 색깔로 구워질 수 있게 위에 우유를 발라주세요. 취향에 따라서 구워지는 색깔이 더 진한 갈색이 되기를 원하시면 우유 대신에 달걀물을 발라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디너롤 만들게요. 모닝빵하고 만드는 방법은 같아요. 기포를 빼고 둥글게 말아서 팬 크기에 맞춰서 개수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제가 사용하는 팬은 반죽 아홉 개 정도가 적당하네요. 나중에 구워진 빵이 팬에서 잘 떨어지게 버터나 오일을 발라주고요. 반죽을 팬에 올릴 때 이 차 발효와 구울 때 빵이 부풀 것을 생각하며 테두리와 빵 사이 간격을 조금씩 남기면서 배열해 주세요. 팬에 올려주고 예쁜 색깔로 구워지게 위에 우유를 발라주세요. 이 차 발효는 오 분 안에 뜨거운 물과 함께 랩을 씌워 오십 분 놔둡니다. 이 차 발효가 끝나면 예열된 오븐 백팔십 도, 화씨 삼백오십 도에서 치즈롤과 모닝빵은 십이 분, 디너롤은 십사 분 구워주세요. 구워진 치즈롤에 버터를 바르고 설탕을 뿌립니다. 이 과정이 치즈롤 맛을 너무 좋게 합니다. 한 번에 세 가지 빵을 쉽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바로 구운 빵이라 bakery에서 사서 먹는 것보다 너무 맛있습니다. 앞으로 생지를 이용해 빵 만들기를 몇 개 더 소개해 드릴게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